8화는 말 그대로 역대급 엔딩이었습니다. 부세미가 위기에 처하자 그동안 미스터리로만 존재했던 백혜지가 그녀를 대신해 칼에 맞는 장면이 연출됐죠. 조용하던 무창마을에 낯선 이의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그 시선이 향한 곳엔 아이들과 웃으며 지내던 부세미가 있었죠. 그 남자는 가선영이 보낸 킬러였습니다. 며칠 전부터 부세미는 마을 어귀에 이상한 낯선 얼굴을 발견했습니다. 언제나 같은 시간 같은 곳에서 누군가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죠. 그녀는 불안함을 떨치기 위해 직접 설치해둔 CCTV를 확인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화면 속에 한 남자가 렌즈를 향해 손을 뻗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망치로 카메라를 내려치려는 순간 놀란 부세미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습니다. 자신이 설치한 CCTV가 공격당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녀는 지체 없이 현장으로 달려갔는데요. 하지만 그것은 덫이었습니다. 그 남자는 부세미를 기다리고 있었죠. 어둠 속에서 갑자기 팔을 휘두르며 그녀의 목을 잡습니다. 거친 호흡에 목이 졸린 부세미는 바닥에 쓰러지고 말았죠. 숨이 막히고 눈이 흐려질 때 누군가 부세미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로 전동민이었습니다. 그는 부세미를 몰래 따라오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킬러와의 격투가 시작됐습니다. 살벌한 몸싸움 끝에 킬러는 그들을 피해 도망쳤죠. 하지만 부세미의 손끝은 여전히 떨리고 있었죠. 그날 이후 부세미는 결심했습니다. 저 사람 절대 그냥 두지 않겠어. 그녀는 킬러의 목에 난 상처를 기억했습니다. 그 상처는 깊었고 흔적이 분명했죠. 그녀는 그 흔적을 단서로 마을의 모든 사람을 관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마을에 들어온 사람을 떠올렸죠. 유치원 운전기사와 마을 인부들이었습니다. 운전기사는 언뜻 보면 평범해 보였지만 경호원인 부세미 눈에는 뭔가 범상치 않았습니다. 혹시 이 사람이? 부세미는 바로 이돈에게 곧바로 연락했습니다. 이 남자 조사 좀 해달라며 그의 정보를 넘겼죠. 얼마 후 이돈에게서 돌아온 답변은 부세미를 당황하게 했는데요. 자신이 예상한 대로 운전기사는 가선영이 보낸 킬러였기 때문이죠. 이돈은 그에게서 전과 기록이 확인되었다며 조심하라고 경고했습니다. 하지만 부세미는 경찰에 신고하는 대신 자신이 처리하기로 결심했는데요. 자신 집으로 유인하는 방법을 선택했죠. 킬러에게 부탁할 것이 있다며 집으로 와달라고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부세미는 자신이 한 선택이 얼마나 위험한 선택이었는지 이때까지는 알지 못했습니다. 정말 무모함에 가까웠죠. 얼마 후 킬러와 마주한 부세미는 그에게 총구를 겨누며 자백을 받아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킬러에게 순식간에 제압당한 부세미인데요. 경호원이 이리 싸움을 못해서야 어찌 경호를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였죠. 킬러는 순식간에 부세미를 제압했고 그녀는 겨우 저항했지만 그의 힘은 너무 강했습니다. 순식간에 부세미 목에는 마취주사가 꽂혔고 부세미의 시야가 흔들렸죠. 그 순간 문 밖에서 또 다른 인물이 뛰어들었습니다. 친구야라고 외치는 백혜지였습니다. 그녀는 부세미를 감싸 안으며 오열했고 킬러가 찌르는 칼을 부세미를 대신해 맞았는데요.
쓰러진 백혜지에게서 피가 흐르기 시작했고 시간이 멈춘 듯 했습니다. 부세미는 자신을 대신해 쓰러진 백혜미를 향해 울부짖었죠. 그 장면 하나로 백혜지에 대한 모든 평가가 뒤집혔습니다. 그동안 사람들은 말했죠. 도대체 백혜지 역할이 뭐야? 그녀가 나오면 흐름이 깨진다며 부정적인 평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부세미를 지켜주는 확실한 조력자였던 것으로 드러났죠. 진짜 친구이자 조용한 조력자였습니다. 그녀 또한 처음부터 부세미 곁에 있었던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지시로 그녀에게 다가갔던 겁니다. 그 누군가는 가회장이었죠. 어느 날 백혜지는 재택의 비밀의 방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세상이 죽었다고 믿었던 한 남자를 만났습니다. 가회장은 살아있었죠. 가회장은 백혜지에게 거절할 수 없는 제안을 했고 그녀는 그 길로 무창마을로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백혜지 또한 부세미처럼 모 아니면 도가 되는 현실을 맞게 된 것이죠. 그녀는 처음엔 거래로 받아들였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부세미는 그녀에게 잃어버린 친구의 그림자 같았으니까요. 어쩌면 백혜지는 가회장 딸의 친구였을지도 모릅니다. 유학 중 사고로 죽은 그 딸, 그 빈자리를 부세미가 대신 채워준 것이죠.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부세미를 구한 이유가 더 이상 친구를 잃고 싶지 않다는 간절함에서 나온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부세미는 죄책감에 휩싸였습니다. 하지만 눈물로는 아무것도 바꿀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결심했죠. 이제 더는 숨지 않겠다고. 그녀는 이돈에게 부탁해 기자회견을 준비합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가선영의 실체에 대해서 모든 걸 밝히겠어요. 이돈은 말렸습니다. 그 자리에 서는 순간 이전 삶으로는 절대 돌아갈 수 없다고 경고했죠. 하지만 부세미는 조용히 고개를 들었죠. 나로 인해 더 이상 희생자가 발생해서는 안 된다며 자신의 의지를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 날 수많은 카메라가 켜지고 기자들이 웅성거렸습니다. 저 여자가 전과가 있는 가회장 경호원이었대. 진짜 가회장이 저런 여자랑 재혼을 했다고? 믿을 수가 없어. 그 수군거림은 여기저기서 들렸습니다. 부세미는 단상 위에 서서 입을 열었습니다. 저는 진실을 밝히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하나를 재생했죠. 순간 기자들은 저게 뭐야라며 놀라움을 금치 못했죠. 영상 속에는 가선영이 이사들을 향해 협박하는 장면이 고스란히 들어있었습니다. 이사들의 아들과 딸이 피투성이가 된 채 무릎 꿇고 앉아 있었고 가선영이 욕설과 협박하는 장면이 그대로 녹화되어 있었죠. 게다가 이사들을 협박해 충성서약서를 받는 장면들까지 영상에 그대로 들어있었는데요. 기자들은 벗겨진 가선영 가면에 경악했습니다. 세상에 저런 미친 여자가 있어. 이거 진짜 실화 맞아? 가선영은 자신을 향한 후레쉬를 피해 달아났는데요. 얼마 후 사람들은 끔찍한 장면을 목격하게 되죠. 가선영이 모두가 보는 앞에서 갑자기 목을 움켜쥐며 쓰러진 것입니다. 목에는 피가 터져나오고 의식은 희미해져 갔죠. 몰려든 기자들로 인해 플래시가 폭발하듯 터졌습니다. 순식간에 기자회견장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가선영 씨 괜찮습니까? 누가 그랬죠?
그 혼란 속에 부세미는 가선영을 멍하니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과연 가선영에게 위해를 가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영란은 아닐 것이고 이돈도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단 한 사람이 있죠. 바로 가선우입니다. 자신을 정신병원에 가두고 자신을 죽이려 끊임없이 자신 뒤를 뒤쫓던 누나 가선영에게 보란듯이 복수한 것입니다. 현장에 나타난 가선우는 누나 정신 차려라고 소리치며 오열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모두가 눈치채지 못했지만 가선우 입꼬리는 올라가 있었습니다. 누나 이제 끝났어. 그러게 나한테 왜 그랬어? 가선영은 119에 의해 병원으로 실려갔지만 다행히 죽지 않았습니다. 의식은 희미했지만 여전히 살아있었죠. 희미한 의식 속에서도 가선영의 광기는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한편 기자회견 이후 부세미의 이름은 세상에 알려졌는데요. 전과가 있는 고아원 출신 김영란, 가회장 경호원에서 가선그룹 안주인이 된 인물, 그녀의 진짜 정체는이라는 타이틀로 기사가 도배되었습니다. 언론은 그녀를 괴물로 만들었지만 부세미는 담담했습니다. 가선영이 습격을 당한 건 이돈을 자극한 것이 한몫했는데요. 무창으로 향한 가선영은 이돈을 협박했죠. 이선 유치원 원장, 내 누나지? 분노한 이돈은 말합니다. 가족을 건드리지 마. 하지만 가선영은 웃으며 속삭입니다. 내가 내 편에 선다면 너와 내 가족은 안전할 거야. 그리고 이변이 원하는 건 내가 다 들어줄 수 있어. 이돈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리고 가선영을 제거하는데 가선우를 이용한 것이죠. 가선영이 가장 고통스러워할 방법을 선택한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